3, 4억으로 갭 투자할 만한 곳과 분당, 수지, 구성남 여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가 길다는 의견이 좀 있어서 짧게 할게요. 사과 떡볶이라는 브랜드고요. 이 로고가 정말 혁신적입니다. 애플이 아닌 사과라고 써있죠. 착색 향신료, 조미료 전혀 쓰지 않았고 천연 재료로만 맛을 냈습니다. 오뎅 퀄리티 너무 좋았고요. 소스 양 조절해서 맵기 조절 가능하고요. 쌀떡, 밀떡 고를 수 있고 오뎅이 많은 거, 떡이 많은 거 고를 수 있고 무엇보다 맛있습니다. 떡볶이에 미친 사장님 두 분이 창업을 하셨다고 해요. 판교 현대백화점에서 팝업 스토어를 하기도 했고 여기 리뷰가 10만 개가 넘습니다. 떡볶이 매니아들이 계시다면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트는 댓글에 남겨둘게요. 사연입니다. 분당 무지개마을 1단지 30평, 수지 현대아파트 31평, 성남 중앙동 힐스테이트 32평. 분당에서 약간 빠지는 즉 용의 꼴이냐. 성남 중앙동 힐스테이트는 구성남의 신축이지만 포레스티아처럼 머리는 아니고 어깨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좀 고민이 되죠. 분당 무지개마을을 설명을 드리자면 오리역 근처에 있고요. 역세권이라 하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1단지 대림아파트 84제곱이 9억 초반 정도 하는데, 아니 분당에서 30평대가 9억 초반이라고? 가성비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여기는 분당 반, 죽전 반 정도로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수지 현대 31평, 방 3개, 화장실 2개, 수지구청역 역세권이고요. 90년대 초반에 지은 것들 중에 방은 3개인데 화장실이 1개인 게 정말 많은데 여기는 화장실이 2개입니다. 제가 어릴 때 화장실 1개인 집에서 살 때 아버지랑 아침에 화장실 때문에 막 티격태격 했었는데 확실히 2개가 편하긴 합니다. 분당 무지개마을 1단지와 수지 현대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수지 현대에 한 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환금성이 수지가 훨씬 좋다. 두 번째는 학군이 수지가 좋다. 세 번째는 더 저렴하다. 더 저렴하니까 대출을 덜 받고 그 다음 투자를 더 잘할 수 있겠죠. 갈아타기든 추가하기든. 그 다음 성남 중앙동 힐스테이트는 부전승으로 결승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단지도 가성비 단지라고 많이 말씀드렸던 곳인데 최근 빠르게 올라갔어요. 제가 여기를 계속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지금은 별로인데 앞으로 좋아질 곳들을 유심히 보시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구성남이 딱 그렇거든요. 지금 가잖아요. 지리산을 등산하는데 그 배경이 나무가 아니라 자잘한 빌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로 언덕이고, 근데 그게 싹 허물어지고 현재의 산성역 포레스티아나 산성역 자이 푸르지오처럼 바뀐다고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분이 중앙동 힐스테이트 9억짜리 매물을 보셨다고 해요. 그런데 최근 실거래가가 8억 중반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9억과 8억 중반의 사이에 한번 협의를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호가를 무조건 믿으시면 안 되고 따라가셔도 안 되고 실거래가와 호가 사이에 조율을 해줄 수 있는 능력 있는 부동산 사장님들을 찾는 것도 실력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수지 현대랑 중앙 힐스테이트랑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 만일 자녀가 있는데 초등학교 3학년 이상이다, 즉 학군이 좀 중요하다 라고 한다면 저는 수지에 한 표. 자녀가 없거나 아니면 자녀가 아예 어려서 학군은 아직 필요 없고 투자가 좀 더 중요하다 라고 본다면 중앙동 힐스테이트에 한 표를 드리겠습니다.
구성남은 학군은 아직은 좀 부족한 건 사실이고요. 그렇지만 도시가 신도시로 변화해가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로서는 조금 더 좋다고 봅니다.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두 번째 사연입니다. 3, 4억으로 갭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이분이 보고 계신 곳은 이문 휘경 SK뷰, 이문 이편한 세상, 힐스테이트 녹번. 이 중에 두 개 단지는 제가 매우 좋아하는 단지들이기도 합니다. 이 단지를 보기 전에 이분이 먼저 하셔야 될 게 3, 4억이라고 하셨는데 3억과 4억의 차이는 꽤 크거든요. 그래서 3억을 쓸 건지 3억 5천을 쓸 건지 4억을 다 쓸 건지, 그리고 이 4억에 취득세까지 포함된 건지 아니면 그건 별도인 건지 이거를 반드시 정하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휘경 SK뷰부터 볼게요. 최근에 마포와 성동이 너무 많이 올라서 그게 지금 동대문구로 퍼져가고 있죠. 최근 실거래가가 10억이고 전세가는 6억 정도 합니다. 취득세하고 부대비용 하면은 4억 5천은 있어야 하는데 막상 가잖아요. 갭 4억짜리를 찾기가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전세가 이미 들어있는 매물보다는 전세를 새로 맞춰야만 하는 그런 매물을 보는 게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더 유리합니다. 이유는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단지의 장점은 바로 옆에 휘경자이 디센시아가 내년에 입주를 하고요. 바로 위에 있는 이문 4구역이 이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즉 5, 6년 뒤면은 이 동네가 전부 새 아파트로 바뀐다는 거죠. 그럼 이 세 개의 단지가 신도시처럼 변모를 하면서 좋은 동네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휘경 SK뷰를 좋게 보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지상철이라 소음이 있고 학군도 부족한데 뭐가 투자 가치가 있느냐 하지만 그것 때문에 이 정도 시세인 겁니다. 좋은 노선이 있고 좋은 학군까지 있다? 그러면은 현재 시세보다 뭐 한 4, 5억은 더 비싸겠죠. 사연자분이 같이 문의 주신 곳은 이문 이편한 세상인데 휘경 SK뷰랑 비교하면 휘경 SK뷰가 더 낫죠. 이유는 훨씬 신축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입지가 비슷할 때는 상품성으로 비교하는 게 맞아요. 그 다음 힐스테이트 녹번, 그 옆에 힐스테이트 녹번역도 있습니다. 이 녹번역 주변에 4개의 신축 단지가 있는데요. 뭘 해도 상관없어요. 뭐 베라 힐즈, 이편한 세상 캐슬, 힐스테이트 녹번, 녹번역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단지 역과의 거리에 따라 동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거든요. 이럴 때는 어떤 단지를 살 거냐 고민하는 것보다는 좋은 매물을 잡는 게 좋겠죠. 그러면 이문 휘경 신축과 녹번 신축, 여러분들이라면 뭘 선택하실 건가요? 둘 다 좋거든요. 비교했을 때 투자 가치나 실거주 가치 그렇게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저는 4억으로 살 수 있는 매물을 발견한다면 그냥 바로 계약할 것 같아요. 녹번역 주변도 요즘에 4억으로 약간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문 휘경이나 녹번이나 좋은 매물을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요즘 같은 상승장에서는 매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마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의 똑똑한 강아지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연이 있으면 이메일 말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